온달은 고구려 평원왕 때의 사람이다. 용모가 못생겼으나 마음은 순수하였다. 집이 가난하여 항상 밥을 빌어 어머니를 봉양하였다. 떨어진 옷과 해진 신으로 거리를 왕래하니 그때 사람들이 그를 가리켜 바보 온달이라 했다. 고구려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유명한 바보 온달.
뚝! 자꾸 울면 바보 온달에게 시집 보낸다.
어린 평강공주가 울 때마다 온달에게 시집 보낸다며 놀리던 임금님. 전 온달과 결혼하겠습니다.
뭐, 뭐라고?
아버지를 뿌리치고 성을 나간 평강공주는 온달의 움막집을 찾아가 결혼을 선언한다. 이제부터 제가 당신의 부인입니다. 갖고 온 폐물을 팔아 돈을 마련하고 온달에게 밤낮으로 무예와 학문을 익히게 하니 바보 온달은 든든한 장수 온달로 성장한다. 이후 온달은 무술 실력을 겨루는 사냥대회에서 우승을 거두며 임금에게 능력을 인정받는데 얼마 뒤 고구려 땅을 침략한 중국 후주의 군대. 온달이 선봉장이 되어 용감히 싸워 수십여 명의 목을 베니 여러 군사들이 이 기세를 타고 큰 승리를 거두었다. 드디어 온달은 정식으로 왕의 사위이자 나라에서 으뜸가는 장군으로 인정받게 된다. 영양왕이 즉위한 오백구십 년, 신라에게 빼앗긴 영토를 되찾기 위해 군사를 이끌고 출전한 온달 장군.
죽령 이북 땅을 되찾지 못하면 살아 돌아오지 않겠소.
사랑하는 평강의 배웅을 받으며 호기롭게 출정을 떠났던 온달. 온달이 아단성 아래에서 신라군과 싸우다가 전사했다. 한달음에 평강이 달려왔지만 바닥에 붙어 꼼짝도 하지 않는 온달의 관. 온달의 관을 어루만지며 평강이 마지막 인사를 건네자 그때서야 관을 움직일 수 있었다고 전해진다. 생과 사는 이미 정해졌으니 이제 편안히 가시옵소서.
온달과 평강의 애틋한 사랑이 깃든 사적 제이백삼십사 호 아차산성. 아차산성은 고구려, 백제, 신라의 세력 다툼이 활발하던 시기, 뺏고 뺏기는 쟁탈전을 벌였던 전략적 요충지였는데, 백제 왕이 고구려의 침입에 대비하여 아단성과 사성을 정비하였다. 영락 육 년에 왕께서 친히 군사를 이끌고 백잔국을 토벌하셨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진행된 발굴 조사를 통해 고구려와 신라의 유물 다수가 출토되면서 아차산성은 귀중한 역사적 가치를 지닌 한민족의 문화유산이자 복합 역사문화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다.
어린 공주에겐 소망이 있었어요. 바보 온달에게 사랑을 키워갔죠. 별 따러 간 내님은 언제쯤 오시는지 서글피 하염없는 이 맘을 아시려나. 어둠이 날이면 온다 하지 않으셨나요? 온달님, 내 낭군님, 내 영혼이 빚은 사랑 못다한 이 세상 꿈 내려놓고서 파란 하늘의 별이 되리. 별 따러 간 내님은 언제쯤 오시는지 서글피 하염없는 이 맘을 아시려나. 어둠이 날이면 온다 하지 않으셨나요? 온달님 내 낭군님 내 영혼이 빚은 사랑 못다한 이 세상 꿈 내려놓고서 파란 하늘의 별이 되리. 내 영혼이 빚은 사랑 못다한 이 세상 꿈 내려놓고서 파란 하늘의 별이 되리. 파란 하늘의 별이 되리.